오늘 보여드릴 제품들은 제가 드로잉을 할 때 썼던 보조 도구들입니다. 첫 번째는 세르지오 양장 하드커버 트래블 저널 150g 64매 인물 A5 세로 타입입니다. 이 스케치북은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사용할 수 있고 프랑스 캔손사의 고급 원재를 사용하는 국산 브랜드의 트래블 북입니다. 저는 보통 드로잉 북은 하드커버 케이스를 좋아하는데요. 그 이유는 하드커버여야 손에 들고 그릴 때 그립감이 안정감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제일 마음에 드는 부분이고, 고무 밴딩이 있어서 드로잉을 안전하게 보관도 가능합니다. 종이는 150g이기 때문에 습식 재료를 쓰시면 종이가 좀 울 수 있어서 건식 재료 위주로 쓰시면 되고요. 양장본이어서 180도로 활짝 펴지기 때문에 아주 편하게 쓰실 수 있는 드로잉 북입니다. 그 다음 스테들러 연필깎이 2홀 제품입니다. 휴대용 연필깎이고요. 2홀이어서 연필과 콘테, 색연필까지 깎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직경은 8.2mm랑 10.2mm가 들어가 있고 뚜껑이 있어 연필가루가 새지 않기 때문에 깔끔한 연필깎이이고 심이 멍들어 있지 않은 이상 연필들은 아주 잘 깎입니다. 다음은 드로잉 장갑인데요. 연필 타입의 재료를 쓰게 되면 아무래도 손이 지면에 닿는 경우가 생기는데 그때 손에 있는 유분 때문에 그림이 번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걸 방지하고자 이런 장갑을 끼는 건데요. 확실히 장갑이 나일론 재질이어서 그림이 쉽게 번지지 않아 깔끔한 작업을 할 때에는 아주 유용한 도구입니다. 그리고 타블렛 작업 시에도 사용할 수 있고 양손 모두 착용할 수 있는 게 특징인 제품입니다. 다음 크레타컬러 찰필과 홀아트 심갈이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문지르는 작업을 섬세하게 하고 싶을 때 쓰는 도구인데요. 연필처럼 끝이 뾰족하게 마모가 돼 있어서 섬세한 곳을 문지를 수 있고 이 사선의 옆면을 이용하면 넓은 면적을 문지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문지르다 보면 그 부분들이 오염이 되는데요. 그럴 때는 칼로 깎아서 쓸 수도 있지만 칼로 깎게 되면 각이 생겨서 부드럽게 문지르는 게 좀 어렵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심가리에 문질러서 둥그러운 형태가 유지되게 마모시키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쓴 홀아트 심가리 사포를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집에 있는 사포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다음 파버카스텔 니더블 떡지우개. 보통 지우개는 그 지우개 가루가 날리면서 흑연을 떼내는 방식인데 이 떡지우개는 흑연을 본인이 흡수해서 지워주는 타입입니다. 그래서 지우개의 양이 줄지 않는 게 특징이고 대신 지우개가 많이 까매지면 그때 교체해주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모양이 자유자재로 변형이 가능해서 섬세한 부분을 지울 때도 이용하고, 두들겨 사용하면 진한 스케치선을 연하게 해주는 용도로도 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찰을 이용해서 깨끗하게 지워지는 건 어렵기 때문에 섬세한 명암 조절에만 사용하시면 아주 좋으실 거예요. 그 다음 파버카스텔 지우개 펜슬 7057 연필형 지우개인데요. 흰색 하드 지우개는 잉크랑 볼펜 등을 지워줄 수 있는 지우개고, 분홍색 소프트 지우개는 연필, 색연필, 목탄 등을 지워주는 지우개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떡 지우개도 뾰족하게 만들어서 섬세하게 지울 수 있지만 이 지우개 펜슬이 더 끝이 뾰족하면서 단단하기 때문에 훨씬 섬세하게 쓸 수 있어요. 보통 지우개를 제2의 연필이라고도 부르잖아요. 이 제품이 진짜로 제2의 연필을 해줍니다. 원하는 부분을 아주 섬세하게 지울 수 있고 또 명암을 넣듯이 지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아주 만족했던 제품입니다. 그리고 전동 지우개, 말 그대로 전동 지우개인데요. 건전지를 이용해서 모터를 돌려 강하게 지워주는 타입인데, 건전지는 AA형 2개가 들어가고 촉 부분에 지우개 심을 꽂아 쓰시면 됩니다. 정말 강력해서 잘 지워주고요. 강한 하이라이트 부분이나 그냥 지우개로는 잘 지워지지 않는 부분을 이 전동 지우개로 쓰시면 확실히 지우실 수 있습니다. 그립감도 좋고 성능이 좋아서 아마 사용하시면 다들 만족하실 거예요. 마지막 달러로니 픽사티브 스프레이 400ml. 드로잉이 번지지 않게 고착시켜주는 고착액인데요. 이 제품이 분사력이 되게 좋고 뿌렸을 때 번지지 않고 투명하게 고착시키는 게 아주 우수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제가 써봤을 때 이 제품이 다른 제품들에 비해 냄새가 과하지 않는 게 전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자주 애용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분사 후에 마르면 그 위에 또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드로잉을 할 때 썼던 보조도구 8가지를 좀 소개해 드렸는데요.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을까요? 드로잉에 정답은 없지만 확실히 테크닉적으로 도움을 받고 싶으시면 이런 도구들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럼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